누리겠다고 여기 와서 사냐 <laughs> 이러면서 진짜 많이 울고, 지금은 이제 캄보디아에서 외국인들 중에서는 가장 유명한, 네, 거의 모르는 사람이 없는 <laughs> 제 입으로.
네, 콜라보케이의 이민아입니다. 콜라보케이라고 해서 이제 한국에 살고 있는 그런 이주 여성들의 그런 스토리들을 담으려고 하는데요. 네. 처음 스토리로서 캄보디아에서 이주 여성으로 이제 모습들을 보여주시는 분을 모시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네, 그 대표님에 대해서 그리고 채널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 캄보디아에서 한 십 년 정도 거주하고 있는데요. 어, 니어리꼬레라는 유튜브 그리고 페이스북을 개설한 지는 이제 삼 년 차에 접어들고 있어요. 아, 페이스북은 삼십팔만 명, 그리고 유튜브는 삼십 명 정도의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고요. 제 채널에는 캄보디아 문화, 한국 문화, 그리고 한국 음식들, 음, 제가 살아가고 한-, 캄보디아에서 지내고 한국에서 지내는 것들과 또, 어, 정보들, 다양한 정보들, 교육들에 대해서, 어, 공유하고 있어요.
그 캄보디아에서 이 채널을 시작하게 되신 그 계기가 궁금한데요.
네, 우선 저는 한국에 원래 거주하고 있던 이십 대, 십 대, 이십 대 때도 화장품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어요. 근데 저는 아르바이트에서 그 돈으로 이제 좀 비싼 브랜드 화장품을 막 사보는 게, 사 모으는 게 제 취미였는데요. 이제 그렇게 캄보디아에 우연히 가게 됐을 때 캄보디아 사람들이 선크림을 밤에 바르는 건지 낮에 바르는 건지도 모르는 거예요. 샘플 같은 거 조그만 거 주잖아요. 근데 그거를 줬을 때 저희는 어, 글씨를 몰라도 그냥 물처럼 된 거는 스킨이고, 조금, 어, 액체, 아, 조금 더 고체 형식으로 돼 있으면은 뭐 에센스나 세럼이나 크림으로 보잖아요. 로션이나. 그런데 캄보디아 사람들은 이거에 대해서 전혀 몰라서, 그러다 보니까 아, 캄보디아 사람들에게 한국 화장품에 대해서 정확히 전달하고 한국 화장품을 판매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 태국이나 베트남이나 중국에서 들어오는 화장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가격대도 엄청 저렴하고요. 그래서 저는 제가 브랜딩이 된다면, 제가 한국 사람으로서 캄보디아에서 입지가 브랜딩이 된다면 제가 판매하는 화장품, 제가 판매하는 옷, 제가 하는 뭐 식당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유리하지 않을까 해서 와 페이스북으로 접근을 하게 되었고요. 사실 유튜브는 저는 음, 좀 백업처럼 영상을 올리는 용도고 조회수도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근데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캄보디아 사람들이 저희 한국으로 따지면 카카오톡처럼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정말 많은 사람들이 카카오를 가, 어, 페이스북을 가지고 있고, 또 페이스북 어카운트가 막 두세 개씩 되고 그래요. 뭐 애인이랑 쓰는 어, 어카운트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페이스북이 엄청 발달이 많이 되어 있고, 페이스북 안에서 온라인 쇼핑이라든지 그냥 모든 것을 거기서 한다고 보면 돼요. 뉴스도 페이스북에서 보고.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조금 더 브랜딩이 돼서 지금은 이제 캄보디아에서 외국인들 중에서는 가장 유명한, 네, 외국인들 중에서는 거의 모르는 사람이 없는 <laughs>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 부끄럽지만 그렇게 현재 브랜딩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한국 사람에서 되게 자랑스러운 분인 것 같은데요.
그러면 그 페이스북을 어떻게 좀 유명하게 됐는지가 궁금합니다.
음, 사실 저도 제가 브랜딩이 되고 싶고 유명해지고 싶다는 생각은 했지만 이렇게 갑작스럽게 정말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받을 줄 몰랐어요. 그런데 어, 가장 큰 포인트는 캄보디아 사람들이 얘기하기는 진정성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저는 실제로 정말 캄보디아를 사랑하고 캄보디아에서 살고 싶고 또 이제 가능하다면 저희 가족들도 또 같이 살고 싶고 아이도 낳는다면 거기서 키우고 싶고, 근데 제 영상에서 자연스럽게 캄보디아를 사랑하는 진정성이 느껴져서 캄보디아 분들이 많이 좋아해주고 예뻐해주시고, 또 제가 좀 실수하거나 말할 때 어, 백 퍼센트 완벽한 현지어는 구사하지 못하거든요. 근데 조금 실수하더라도 기다려주는 캄보디아 분들의 좀 착한 마음씨, 어, 인내하는 마음들이랑 좀 잘 맞아가지고, 그래서 캄보디아어도 제가 경상도 사투리 지금 쓰고 있거든요. 억양이요. 또 이제 목소리도 되게 청아하지 않고 좀 약간 허스키하다 보니까 목소리 톤도 되게 기억하기 쉬운 목소리인 거예요. 그런 많은 포인트들이 조금 잘 맞아 떨어진 것 같아요.
오늘 정말 얘기 나누고 싶은 부분 중에 중요한 걸 이렇게 말씀을 주셨던 것 같은데요. 진정성이라는 부분인데, 이민자로서 여성으로서 해외에서 이렇게 사업도 하시고 채널도 운영하시고 처음에는 어떠, 어떤 어려움들 있으셨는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좀 극복하셨는지.
처음에는 우선 이제 언어적인 문제가 가장 크겠죠. 그리고 정서적인 문제도 있고요. 어, 그래서 처음에도, 처음에 저도 되게 어릴 때 스물세 살 이쯤에 이제 캄보디아 혼자 가서 이제 선교 활동으로 갔어요. 저는 캄보디아 아이들이 머무는 기숙사에서 제가 사감처럼 지내면서 한국어도 가르치는 이제, 이제 젊은 친구들이죠. 다들 막 열여덟, 열아홉, 스무 살. 저도 이제 나이 차이가 그렇게 나지 않는 스물세 살. 그러다 보니까 제가 뭐 선생님이 되긴 또 어렵고, 그렇다고 친구로 맘먹기는 또 나이가 또 그렇고, 이런 상황이 조금 힘들었고, 정서적인 문제, 캄보디아 사람들이랑 어울릴 때 있어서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이다 보니까 낯선 이방인이 가서 있는 느낌이었어요. 캄보디아 말이 빨리 느는 편이거든요. 근데 그냥 옆에 있는 친구 와가지고 시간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이 말을 어떻게 하냐라고 어, 캄보디아 말을 얘기해주면 한국어로 발음을 이렇게 쓰는 거예요. 또 어, 이게 맞냐라고 계속 교정을 해달라고 얘기를 했고, 친구를 최대한 많이 만나고 싶어 깊은 대화들을 캄보디아 사람들이랑 깊은 대화를 하고 싶었어요. 어, 한, 한 명 있는 이 한국인이 캄보디아 말을 배워야겠다 보니까 이제 제 노력도 캄보디아 사람들이 또 알아주고, 어, 얘기가 또 되니까 좀 더 깊은 얘기 서로 정을 나눌 수 있고, 그래서 잘 극복하게 된 것 같아요. 음, 처음에는 내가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여기 와서 사냐 <laughs> 이러면서 진짜 많이 울고 한국으로 정말 오고 싶어서 많이 울었어요. 정말 그때 십 년 전의 이야기를 생각하면 정말 힘든 일이 많은데 지금은 정말 그때 생각은 안 나고 행복한 생각밖에 안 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 문화에 대한 관심, 그리고 이제 언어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점점 더 그 문화 속으로 들어가실 수 있었던 것 같은데, 다른 문화에서 일을 하시면서 겪, 또 여성으로서 겪었던 그런 어려움 나갈 수 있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한국인들의 기준으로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우리의 방식으로 강요를 하게 되면 절대 저는 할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그 친구들한테 사장님이나 대표님 불리지 않, 않아요. 언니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물론 이 단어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언니라고 하면 선 넘지 않냐, 사장님 대표님이 맞지 않냐라고 하는 분들도 계신데 그것도 어떻게 보면 맞는 말씀이시거든요. 근데 저는 좀 언니라고 했기 때문에 저희 직원들이랑 되게 잘 지내면서 속 깊은 얘기도 많이 하고, 뭐 남자친구랑 싸웠다, 헤어졌다, 또 어떤 친구들은 집에서 막 가출해서 저희 집에 오기도 해요. 막 재워줘 이러면서 나오기도 하고, 어, 그렇게 좀 허-, 허물 없이, 예, 지내다, 벽 없이 지내다 보니까 저도 친구들한테 더 쉽게 얘기할 수 있고 도움을 더 받을 수도 있고, 또 친구들 역시 저한테 도움을 더 요청할 수도 있고, 저는 캄보디아 처음 갔을 때도 그랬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제가 사랑을 주려고 갔는데 거기서 사랑을 더 받고 있다고 생각하고요. 제가 뭘 나눠주려고 했는데 저는 나눠주는 게 전혀 없어요. 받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 좀 감사한 마음들, 제가 만난 모든 인연들과 저와 함께하는 이 직원들에 대한 감사한 마음이 없다면 계속 이제 저의 기준으로서 강-, 강요하게 되고 이 기준에 맞추라고 또 억압하게 되고 이러면은 서로 행복하지 않은 이제 문화가, 조직 문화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저희 회사가 계속 같이 일하고 싶은 회사, 가서 같이 놀고 같이 일하고 또 성과를 이루고 보람을 느끼는 그런 회사가 되고 싶다라는 게 저의 처음부터의 목표였고, 함께 어우러져서 있는 문화 쪽을 만들어 가다 보니까 저는 이 사업하는 데서 그렇게 힘들지 않았었어요. 근데, 어, 한국인으로서 바라보는 모습으로 그 친구들한테 바라본다면 좀 힘들 것 같고요. 특히 임금 같은 경우 캄보디아 사람들 기본 임금이 한 이백 불에서 삼백 불, 삼백 불도 많이 받는 편이에요. 뭐 식당 일하는 친구들은 백삼십 불, 백오십 불, 뭐 이백 불 이렇게 받거든요. 근데 그 친구들한테 한국 분들 이백만 원 정도에 받는 사람들의 기준을 그대로 대입을 시킨다면 그 친구들도 힘들고 저희, 저희들의 마음도 힘들겠죠.
그 문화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고 오픈 마인드를 가지고 좀 그 다가가는 게 되게 중요하다라고 보겠네요.
네.
어? 한국에서 이민자로 살아가는 그런 여성분들한테 말씀해 주시고 싶은 내용들 그런 게 있으시면.
저는 우선은 정말 힘들 거라고 생각해요. 어찌됐건 나라를 떠나서, 내가 익숙한 나라를 떠나서 어, 나의 부모님, 나의 가족, 나의 친구가 없는 곳에 와서 적응하기가 정말로 힘들고 외로우시겠다. 일단 먼저 좀 위로를 하고 싶고요. 어, 그래도 우리가 이 우리나라에 와서, 한국에 와서 살아감에 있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또 응원하고 도와주려고 하고 있고, 어, 이런 이민 여성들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함께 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어, 도움이 필요한 일이 있을 때 혼자 이제 안고 있지 말고 도움을 요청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어, 제가 말씀드렸듯이 늘 진정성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어, 한국을 사랑하고 또 한국에 생활하는 동안, 어, 이 한국의 정을 또 느끼고 많은 사람들이랑 어울리게 되면 금방 또 한국에 대해 적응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한국에서의 행복도 또 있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 저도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어떻게 보면 저희가 어쩔 때는 정말 혼자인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아, 그런, 그런 생각이 들 때 사실은 주변을 좀 찾아보시고 도움을 요청하면 그 또 선을 그 잡는 분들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쵸. 맞아요.
네, 그, 네, 네.
천사들이 있어요. <laughs>
대표님처럼 또 캄보디아에서 새로운 사랑을 찾고 새로운 문화 속에서 사랑을 하면서 이렇게 뿌리 내리신 분처럼 이렇게 한국에 계신 이민 여성 여러분들도 같이 저희 우리 한국을 만들어 나가는 그런 문화가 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캄보디아에 관련된 그 내용들은 김여원 대표님 채널에서 많이 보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제가 같이 이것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영광입니다. <laughs>